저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혹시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철학과 전공 멘토링을 시작을 하도록 할 텐데, 우선 목차는 저 소개부터 시작을 할 거고, 이제 제 전공인 철학 과목 소개, 그리고 졸업과 진로, 그리고 질의응답에 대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숭실대학교 철학과 21학번으로 재학 중이고, 이름은 백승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숭실대학교 입학사정센터 서포터즈 슈가온 10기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전공 멘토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명일여자고등학교라는 서울 소재 일반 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했고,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하게 된 사례인데, 숭실대학교에서는 SSU 미래인재 전형이라고 불리고 있죠. 이제 철학과 소개로 넘어갈 텐데, 그 전에 혹시 정말 철학과의 진로를 희망하고 있는 분들 혹시 계실까요? 아, 네. 철학과 관련 희망하신 분들이 적으면은 이제 대학 관련된 위주로 소개를 드리고자 하고, 정말 철학과 관련돼서 희망을 하시는 분들 계시면 철학과에 포커스를 맞출 계획이라서, 네. 현재 한 분께서 손 들어주시고, 두 분 손 들어주신 거 확인해서 철학과 포커스를 좀 더 맞추도록 할게요. 네, 우선은 <clears throat> 저희 숭실대학교 철학과 같은 경우에, 죄송합니다. 저 물 좀 마시고 할게요. <clears throat> 우선 숭실대학교 철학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역사가 깊은 학과예요. 숭실대학교에서 가장 먼저 설립된 학과들 중 하나이기도 하고, 철학이 인문학의 꽃이라고 불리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학과들의 처음 출발점이자 시작, 그리고 역사가 가장 깊은 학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요즘 인공윤리나 아니면 생명윤리와 같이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발빠르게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는 학과가 또 철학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적 목마름을 채울 생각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학과이기도 하고, 요즘 또 인문학이 대세니까 인문학 관련된 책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책들도 여전히 철학이랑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철학과 특성상 토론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동서양 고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고전들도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 고전들을 통해서 엄청 심도 있는 그런 학문들, 그런 이해를 도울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철학과의 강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그 트롤리 딜레마라고 들어보신 분들 계신가요? 아, 네. 많이 소개가 됐었죠. 오, 많이 손을 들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 딜레마가 저희 1학년 철학입문이라는 전공기초 과목에서도 소개가 됐었어요. <clears throat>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자면 열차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림이 보이시죠? 그런데 원래 선로에는 직선선로인데 직선선로에 5명이 묶여 있어요. 그런데 반대쪽 선로에는 한 명이 묶여 있죠. 그런데 이 열차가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황이라 멈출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대로 가다 보면은 선로를 바꾸지도 못하고 그대로 5명을 치게 되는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서 있죠. 근데 버튼을 하나 누르면 이 열차의 선로를 한 명이 있는 선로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5명 대신 한 명을 죽여서 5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딜레마인데 보통의 사람들이 여기서 버튼을 누른다라는 선택을 많이 하세요. 그 이유는 5명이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한 명에 비해? 그런 근거로 이제 한 버튼을 누르는 선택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사상이 공리주의 사상이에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큰 틀을 가지고 이제 전개를 하는 그런 사상인데 여기선 이제 공리주의가 적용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상황인데 똑같이 열차가 가고 있는데 이젠 선로가 없어요. 하나밖에 없고 브레이크가 똑같이 고장난 상황이에요. 똑같이 5명이 묶여있고. 그런데 이제 육교에 여러분들이 올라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앞에 엄청 뚱뚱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뚱뚱한 사람을 이렇게 밀치면 떨어져 갖고 열차가 그 뚱뚱한 사람을 한번 받고 멈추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5명은 살게 돼요. 대신 뚱뚱한 사람은 죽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밀 것인지 혹은 가만히 냅둬서 5명이 치게 냅둘 것인지 선택을 하는 딜레마인데 여기서는 이제 대다수가 밀치는 걸 망설여하는 그런 선택을 보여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방금 전 상황에서 5명을 살리고 1명을 죽이자라는 선택지가 많았는데 여기 와서 보면 5명을 살리는 건 분명해요. 1명을 죽여서. 근데 이 선택을 사람들이 대다수가 망설여해요. 왜 그럴까요? 여기서 적용될 수 있는 사상이 이제 의무론인데 칸트가 주창한 의무론에서는 이제 동기가 중요시돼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공리주의에서는 결과가 중요시되는 결과론적 사고인데 여기서는 동기가 중요해서 사람을 밀친다는 것 자체가 살인에 기여를 한다는 점에서 사람들이 정말 망설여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렇게 트롤리 딜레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딜레마나 현실 세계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윤리적인 해결 문제를 다루는 게 철학 입문이었어요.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더 설명을 해드리면 철학 입문 중간고사에서도 트롤리 딜레마 관련돼서 논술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와서 그만큼 중요한 그런 딜레마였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신 만큼 되게 철학 입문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딜레마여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네, 이제 그 철학 입문에서는 서양 고대 철학부터 현대 철학까지 쭉 이제 이어져서 교수님께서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이 그림을 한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막 교과서나 그런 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 그림은 아테네 학당이라는 그림인데 혹시 여기 가운데 있는 두 명 주인공, 이 두 명 보이시죠? 이 두 명의 이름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아신다면 그 채팅으로 한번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너무 저만 떠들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네. 맞아요. 그리고 플라톤 한 명 정답 맞추셨고, 다른 한 명은 아리스토텔레스인데, 혹시 플라톤이랑 아리스토텔레스 관련돼서 이론을 많이 아시고 계신가요? 네. 플라톤은 이데아론을, 맞아요. 정답 맞추셨어요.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제자인데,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론을 너무 이상적이고, 말도 안 되는 비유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현실을 주창을 해요. 현실 세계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리스토텔레스예요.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누가 누군지 모르는 분들 계실 텐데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플라톤은 이상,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이잖아요.
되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잘 보시면 왼쪽이 플라톤이고 오른쪽이 아리스토텔레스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그림에서 전달해주는 비유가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있어요. 하늘 가리키고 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반대로 손바닥을 밑으로 내려서 현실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게 암시하는 바가 <clears throat> 플라톤이 이데아론을 주창했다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하늘, 즉 이상세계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그의 사상을 담고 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반대로 현실 세계를 강조한 그런 그의 주장을 암시하는 그림이에요. 저는 이거 듣고 되게 소름 돋았거든요. 저는 그냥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나갈 뻔했는데 한번 이런 암시를 들으니까 되게 재밌고 철학에 관심이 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철학 입문 말고도 문화 철학이라든지 이런 과목들이 전공 기초로 있는데 <clears throat> 문화 철학은 저는 SNS 윤리에 대해서 SNS 문화 그런 철학을 다뤘고 동양의 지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생활과 윤리나 윤리와 사상에서 배우는 그런 공자, 맹자, 순자 그리고 뭐 더 도가 쪽으로 가면 이제 장자와 노자가 있겠고 그런 중국 철학사의 기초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수준도 특히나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벗어나지 않는 면에서 배울 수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 그리고 논리와 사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고등학교 교육과정으로는 논리학을 접하기 굉장히 조금 까다롭잖아요. 언어학이라든지. 그래서 새롭게 더 느껴졌던 것 같았고, 윤리적 문제 해결 같은 경우에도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교재와 실천이성 비판이라는 칸트의 책을 참고해서 윤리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윤리에 초점을 맞춰서 거의 기초를 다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에 있던 게 방금 말씀드렸던 전공 기초 과목들이었고, 이제 2학년, 제가 아직까지 2학년이라서 그 위로는 아직 수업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2학년 전공 선택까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뭔가 2학년 과목들은 1학년 과목에서 더 확대되는 그런 과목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화 철학 같은 경우에 이제 문화 관련돼서 예술로 뻗어나가는 그런 예술 철학이 있고, 동양의 지혜 같은 경우에 거의 동양 고중세 철학사와 동양 근현대 철학사로 나누어져서 뭔가 좀 더 세부적이고 구체적으로 다루는 2학년 전공 선택 과목들이 있고, 논리와 사고는 확대돼서 기호 논리학이라는 세부 논리학으로 뻗어나가요.
그리고 2학년 때 서양 고대 철학사와 서양 근현대 철학사로 뻗어나가서 좀 더 세부적인 흐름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듣고 있는 과목들은 예술철학과 동양 근현대 철학사, 서양 근현대 철학사는 모두 다 2학기 과목이라서 아직 안 배우고 있고, 1학기 과목인 동양 고중세, 그리고 기호논리학, 서양 고대 철학사를 듣고 있어요. 동양 고중세 같은 경우에는 동양의 지혜보다 훨씬 좀 더 어려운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노사광이라는 선생님이 이제 중국 철학사를 한꺼번에 정리한 분이에요. 그래서 중국 철학사라는 교재로 다루고 뭔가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기호논리학 같은 경우에는 논리와 사고보단 좀 더 진짜 논리학에 가까운 과목인데, 기호를 이제 논리학을 기호로 이제 산환해서 풀어내는 과목이라서 뭔가 수학 같고 진짜 풀어내는 거라 계산이 좀 많아요. 그래서 수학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서양 고대 철학사는 이제 지금 쓰고 있는 책이 여기 있거든요. 이 책을 쓰고 있어요. 서양 고대 철학 1 보이시나요? 이 책을 쓰고 있고, 여기서 이제 그리스 철학 시작부터 밀레토스 학파, 피타고라스 학파, 그리고 헤라클레이토스, 그리고 엘레아크파, 다원론자, 그리고 소피스트, 소크라테스, 플라톤까지 다루고 있거든요. 네. 특히나 다원론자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원자론이라든지 그런 게 있고, 처음 밀레토스 그때 시절 보시면 이제 탈레스가 나오죠. 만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부터 시작을 하는 거라 자연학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루는 책이 서양 고대 철학사에서 플라톤의 국가라는 책이거든요. 저희 교수님이 플라톤 전공자 교수님이셔갖고 플라톤 책을 되게 좋아하셔서 국가라는 책을 다루는데 엄청 두껍죠. 그리고 글씨도 엄청 깨알 같아요. 근데 이 책을 물론 다 읽진 않고 서양 고대 철학사에서 소개되는 내용들 중에 플라톤 국가에서 참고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발제문식으로 해서 발제식으로 해서 수업 시간에 같이 읽고 토론하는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고학년으로 갈수록 전공 심화 선택이 되는데 인식론과 독일 철학, 현상학과 해석학, 그리고 윤리학, 형이상학, 응용윤리학, 사회정치철학 등 다양한 철학 분과에 대해서 점점 갈수록 세부적으로 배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교양 선택 철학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대학교에서는 이제 교양 과목이 있는데 교양 과목 같은 경우에 전공 관련되지 않아도 다양한 이제 전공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제한 없이 듣고 싶게 설계한 과목들이 교양 과목인데 특히나 그리스 고전 강해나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인기가 있는 과목이래요. 저는 물론 들은 적은 없지만 정말 인기 있는 과목이라고 들어서 수강 신청 때 또 정말 1순위로 잡아야 잡을 수 있는 그런 과목이라고 들어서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한 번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과 특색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 텐데 우선 매년 봄학기에 실시하는 숭실철학 고전 필독도서 40선과 추천도서 5선 대상으로 독후감 경연대회를 열고 있어요. 추천도서와 고전 필독도서 같은 경우 교수님이 직접 선정한 책들이 많아서 관심 있으시면 저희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목록 한번 보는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교수님께서 직접 추천하신 도서들이라서 입시할 때도 한 번쯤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평제가 봄학기에 실시됐다면 초성제는 매년 가을학기에 실시되는 행사예요. 그리고 이 초성제는 교수와 대학원생, 학부생이 함께하는 학술제로 첫 번째 시간대는 논문 경연대회를 열고 두 번째 때는 연극 공연을 열고 세 번째 때는 소모임과 학회 발표를 해요. 논문 경연대회 같은 경우 1학년 분야는 작년에 서평제도 마찬가지지만 저학년과 고학년을 나눠서 심사하기 때문에 크게 좌우되지 않아요. 그 철학적 지식 관련돼서. 그래서 좀 더 자유롭고 편하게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초성제는 1학년만 따로 에세이로 대회를 열거든요. 그래서 저는 1학년 때 참여를 했는데 제가 아마 2등을 해서 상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특별교육 프로그램인데 교직 과목 이수가 있어요. 저희 학과에는. 그래서 그 과목을 이수하면은 중등학교 철학 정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 있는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철학 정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교사가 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철학이 철학 전교사이기 때문에 철학 과목이 생각보다 없잖아요. 그래서 그 과목으로 이제 교사를 하기는 힘들고, 대신에 정말 교사가 꿈이시라면 철학과를 나와서 도덕이나 윤리 교사가 되고 싶다 이러면 이제 그 졸업을 한 뒤 교육대학원에 가서 교직이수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어 같은 경우에 고전 그리스어, 라틴어, 프랑스어, 독일어, 영어, 중국어, 한문 강독 세미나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고전을 읽게 되면은 번역본이 아니라 원문을 읽는 때가 있는데 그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세미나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진로 취업 프로그램과 전문가 초청 특강을 열고 있어요. 특히나 진로나 아니면 전문가 초청 특강 등은 1학년들이 이제 진로를 정하지 못했으니까 진로를 정하지 못한 학생들이 대다수 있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열고 있고, 특히나 전문가 초청 특강 같은 경우 진짜 전문가도 오시지만 선배들을 많이 초청을 해요. 졸업하신 분들 중에 성공하신 분들, 그쪽 분야로 성공하신 분들을 초청을 해갖고 특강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질문과 답변이 좀 더 수월하고 뭔가 선배들이 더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우리 입장을 반영해갖고 상담이나 초청 특강을 진행을 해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회 및 소모임이 있는데 서양 고전학회, 윤리정치철학학회, 예술철학학회, 과학철학학회, 동양철학학회로 여러 분과로 나누어져서 학회장을 중심으로 학회장이 이끌어서 모임도 하고 같이 뭐 토론도 하고 그런 학회 활동을 하고 있고, 소모임은 이제 자율 동아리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clears throat> 뭔가 라이트하게 가볍게 진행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저는 지금 등산 소모임과 밴드부 소모임 그리고 농구 소모임을 하고 있어요. 근데 농구부 소모임도 역시 뭐 진짜 막 팀 꾸려서 하는 소모임은 아니고 그냥 거의 생활체육급으로 같이 열심히 하고 즐기는 그런 친목 위주인 소모임이 많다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clears throat> 진짜 하는 활동 같은 경우엔 중앙 동아리를 많이들 들어가세요. 네, 그리고 이제 졸업 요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졸업 학점이 있어요. 대학교 같은 경우에 대학생들이 학점 망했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 학점이랑 졸업 학점은 다른 학점이에요. 별개의 학점으로 성적 학점이랑 졸업 학점이 달라요. 성적 학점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점수를 따시는 것처럼 A, B, C로 나누어서 학점이 나오고, 졸업 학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많이 교육과정에 대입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좀 더 알기 쉽게 국어, 영어, 수학 같은 필수 과목들 있잖아요. 좀 더 많이 듣고 시간이 많은 과목들, 주 과목들, 그런 거는 이제 일주일에 세네 번씩 있잖아요. 세네 시간씩 있는 그런 과목들, 그런 거는 이제 3학점을 쳐줘요. 그리고 이제 사회 탐구 과목이나 사회 선택 과목들 있잖아요. 과학 과목이라든지 그런 건 이제 일주일에 두세 번씩 있잖아요. 두 번. 그래서 그 2시간이면 이제 2학점을 부여해주고 그 과목에, 그리고 이제 한 개씩 듣는 과목, 창체 시간이라든지 동아리 시간이라든지 그런 시간이 있잖아요. 그건 이제 1시간이니까 1학점. 이런 식으로 졸업 학점을 배부하거든요. 그래서 한 과목당 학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졸업 학점이에요. 그래서 다 선택해서 채울 학점이 총합계로 나누면 133학점이고, 철학과 같은 경우에 졸업 논문이라는 졸업 요건이 있고, 그리고 저희 학교가 기독교 학교다 보니까 4학점 이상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채플이라는 예배 시간이 있는데 이제 채플 6번을 들어야 되고, 교양 필수라는 교필이 있는데 이건 보통 1학년 때 많이 듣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16학점을 들어야 되고, 그리고 교양 선택은 최소 12학점. 교양 선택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자기가 듣고 싶은 과목을 이렇게 선택해서 듣는 교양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전공이 42학점, 그리고 복수전공 42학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일반 철학과 학우들과 달라요. 왜냐하면 복수전공을 하기 때문인데, 이제 원래 들어야 될 전공 과목 학점이 이 정도였다면 복수전공을 한 시점부터 반을 딱 나눠서 철학과 42학점, 복수전공 경영학부 42학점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수전공 필수 <clears throat> 과목이 아까 전공기초 15학점 있었죠. 아까 말했던 철학인문, 문화철학 같은 <clears throat> 전공기초 필수 학점 15학점이고, 경영학부도 똑같이 복수 전공에 필요한 그런 과목들이 있어요. 그런 학점 같은 경우 27학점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 <clears throat> 진로는 교육, 종교, 정치, 언론, 예술, 법조, 경영, 공무 이렇게 있는데 철학과가 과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많이들 다 여러 분야로 뻗어나가세요. 이 조금 긴 시간 동안 전공 멘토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거의 1시간이었는데 다들 3학년 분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다들 남은 시간 입시 파이팅하고 숭실대학교 오고 싶으면 꼭 숭실대학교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네, 그동안 수고 많았고 남은 입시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